사랑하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도열이도 인사해주세요. 안녕. 오늘은 유치부 이도열 친구와 함께 예배를 시작해 볼 거예요. 우리 도열이 잘 지냈어요?
네.
네. <laughs> 우리 친구들도 잘 지내고 있죠? 우리 도열이랑 전도사님이 얼마 전에 통화를 했는데 도열이가요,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이 이렇게 아 예쁘다 만져주시는 게 느껴진대요. 아 예쁘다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시는 게 느껴진대요. 우리 친구들 중에도 예수님께 기도드릴 때마다 아 예쁘다 이렇게 만져주시는 걸 느껴보는 친구들이 있나요? 우리 예수님과 함께 행복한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리고 있는 그 집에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함께하고 계세요. 어쩌면 이렇게 도열이랑 전도사님이 붙어 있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 옆에 예수님이 꼭 붙어 계실 수도 있고, 우리 뒤에 소파에 앉아 계실 수도 있고, 우리들의 예배를 받으시기 전에 아, 먼저 화장실에 갔다 와야 되겠다 하고 지금 화장실에서 쉬 하고 볼일을 보고 계실지도 몰라요. 우리 그런 예수님과 함께 행복한 예배를 드려보세요. 우리 예배 드리기 전에 앞서서 라이언 친구가 나와서 예배 때 지켜야 할 사항들을 알려준대요. 우리 하나, 둘, 셋 하면은 라이언을 함께 큰 소리로 불러볼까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라이언!
라이언!
우리 친구들 이제는 예배 드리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알죠? 예배를 위해 다음의 사항을 꼭 지켜주세요. 첫째, 최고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둘째, 성경책 잊지 않았죠? 아직 준비 안 한 친구가 있다면 성경책 꼭 준비해 주세요. 셋째, 예배 드릴 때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도 될까요? 땡! 예배를 드릴 때는 예배 드리는 일에만 집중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들의 예배를 기뻐 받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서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신나게 찬양해 볼까요? 찬양을 준비됐나요? 자, 찬양 준비! 한사랑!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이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살아계신 하나님, 변함없는 하나님, 내 눈, 내 맘 하나님만 바라봐.
내 눈, 내 맘 하나님만 바라봐. 내 입, 내 손 하나님만 찬양해. 행복한 날, 힘든 날도 난 하나님만 바라봐. 난 하나님만 찬양해.
살아계신 하나님, 변함없는 하나님, 내 눈, 내 맘 하나님만 바라봐.
내 눈, 내 맘 하나님만 바라봐. 내 입, 내 손 하나님만 찬양해. 행복한 날, 힘든 날도 난 하나님만 바라봐. 난 하나님만 찬양해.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이 시간 사도신경함으로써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4장 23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친구들, 이젠 기도 시간이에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 거예요. 기도할게요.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우리가 온 마음 다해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지난 한 주 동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회개합니다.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오늘 친구들에게 주어지는 말씀이 친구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친구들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잠잠해지는 줄 알았던 코로나가 다시 퍼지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마을에도 코로나가 자꾸 퍼지고 있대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과 가족들, 우리 교회 식구들, 우리나라 사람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코로나로부터 하루빨리 구해주시고 지켜주세요. 오늘 예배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1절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 찾았지요? 네, 읽을게요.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요한복음 2장 11절 말씀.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하고 같이 말씀 따라 읽을게요.
네.
친구들 다 준비됐죠?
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를 믿으니라.
요한복음
요한복음 2장
2장 11절 말씀.
11절 말씀.
아멘.
아멘.
<laughs> 잘했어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사랑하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슝슝슝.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세요. 친구들에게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나를 가장 많이 사랑해 주시는 분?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 아니면 내 멋진 친구? 아니면 마법사나 요술쟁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 예수님은 정말 어떤 분이신지 확실하게 알고 우리 예수님을 잘 알아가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
딴딴따단, 딴딴따단. 이 음악은 언제 들을 수 있었더라? 맞아요. 멋진 신랑과 그리고 예쁜 신부가 결혼하는 결혼식장에서 들을 수 있는 음악이에요. 결혼식장에 가면 많은 사람들이 신랑 신부를 축하해줘요. 결혼을 축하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지난주에는요, 유치부 선생님께서 결혼을 하셔서 그 결혼식장에 갔었는데 얼마나 신부님도 예쁘고 신랑님도 멋있었는지 몰라요. 많은 사람들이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가나라는 곳에서 혼인잔치가 열렸대요. 오늘의 그 주인공들이에요. 이 혼인잔치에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초대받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도 함께 오셔서 이 결혼식을 축하해 주셨어요. 축하합니다. 결혼을 축하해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함께 이 결혼식에 왔지요. 이 결혼식장에 오니까 와, 먹을 것들이 정말 많아요. 옛날 결혼식을 할 때에는요, 결혼식을 하루만 하는 게 아니라 며칠씩 치르면서 온 동네 사람들 다 초청해서 맛있는 음식들 그리고 귀하고 맛있는 포도주를 마음껏 준비해서 잔치를 화려하게 베풀었다고 해요. 그래서 잔치를 베푸는 사람들은 이 잔치에서 먹을 것이 떨어지지 않게 해야 하고, 그리고 맛있고 귀한 포도주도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 신경 쓰고 준비해 놓아야 했어요. 이렇게 결혼식이 정말 신나고 행복한 시간으로 진행될 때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이 결혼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지고 말았대요. 어떻게 하면 좋지? 우리가 생일잔치에 케이크가 없으면 안 되는 것처럼 이때에는 이 귀하고 맛있는 포도주가 떨어지면 안 됐대요. 큰일 나는 일이었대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요, 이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아시고 너무나 마음이 쓰이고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마리아는 예수님을 불러서 이야기했어요. 이걸 어떻게 하면 좋지요? 지금 이 결혼잔치에 포도주가 다 떨어졌대요. 아, 결혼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지면 큰일 나는데 너무 염려돼요. 걱정스러워요. 도와주어야 하지 않겠어요?
예수님께서는 생각을 하시다가 말씀하셨어요. 그래요. 이 잔치집에서 걱정되는 일이 생기면 안 되겠지요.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요, 그 결혼식장에서 일하고 있는 하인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얘들아, 예수님께서 너희들에게 무엇을 시키거든 시키신 대로 따르렴. 하인들은 네 하고 대답했지요. 이제 예수님께서 이 연회장의 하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저기에 있는 빈 항아리에다가 물을 가득 채우렴. 하인들은 예수님께 왜요? 라는 질문도 하지 않았어요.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시키신 대로 저기 있는 빈 항아리들에다가 물을 붓기 시작했어요. 자, 우리도 물을 부어볼까요? 이 빈 항아리에 물을 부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포도주가 없는데 왜 물을 부으라고 하시는 걸까요? 자, 이렇게 물을 붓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항아리에 가득 물을 채웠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그러면 여기 있는 물을 떠다가 이제 잔치에 있는 사람들에게 모두 나누어 주렴. 친구들, 이 하인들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지금 포도주가 없는데 그냥 물을 따라 주었다가 사람들이 화를 내면 어떻게 하지요? 그런데 이번에도 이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다른 질문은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시키신 대로 항아리에 있는 물을 떠다가 사람들에게 나누어 줬어요. 자, 따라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줘 볼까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 하인들이 사람들에게 다 포도주를 나누어 주고 그리고 사람들이 먹고 나서 무엇이라고 말했을까요? 와, 이거 정말 맛있다. 맞아요, 우리 친구들. 이 하인들은 예수님이 시키시는 대로 항아리에 물을 가득 담아서 그 물을 사람들에게 떠다 줬는데 사람들이 먹은 것은 이제껏 먹어본 적 없는 최고로 맛있는 포도주였어요. 사람들은 이 포도주를 마시고 기뻐하고 칭찬하기 시작했어요. 우와, 이렇게 맛있는 포도주는 정말 처음 먹어봐. 아까 잔치 시작했을 때 먹었던 포도주보다 훨씬 맛이 좋은데? 와, 이 잔치는 너무 행복하고 이 잔치에는 너무 맛있는 포도주를 먹어서 너무나 좋아. 너무 기뻐.
사람들이 이렇게 기뻐하고 그리고 신나는 마음으로 이 잔치를 계속해서 참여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왔던 제자들은요, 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놀라운 일을 보고 아, 예수님 이런 분이구나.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어요. 얘들아, 얘들아, 우리 예수님이 하신 이 멋진 일을 봐. 우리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이 일을 다 일으키신 거야. 나 예수님의 제자라는 게 너무나 자랑스러워. 나도 마찬가지야. 우리 예수님 정말 멋진 분이다. 그리고 우리 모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잔치에서 이렇게 큰 능력을 보여주시다니. 예수님 정말 최고야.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야. 예수님 최고. 나는 이제부터 예수님 더 잘 믿을 거야. 맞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이 혼인잔치에 그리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놀라운 일이요, 우리 예수님이 누구신지 바로 알고 우리 예수님을 든든하게 믿을 수 있는 멋지고 놀라운 믿음의 일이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 맞아요, 친구들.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이 혼인잔치 사람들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이 혼인잔치에서 속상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그리고 기쁜 일이 계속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신 첫 번째 능력을 보여주신 그 귀한 현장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이 혼인잔치에서 기쁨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사랑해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무슨 일을 당하든지 언제나 항상 지켜주시면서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이 예수님 바로 알고 우리 예수님 든든한 믿음으로 믿을 수 있는 귀하고 멋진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지금은 하나님께 예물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언제나 좋은 것을 큰 목소리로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예물 올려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나 가진 것 많지 않아도 정성 담아 마음 기쁨으로 드려요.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께.
이 시간 드려진 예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준비해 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자로 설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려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을 언제나 기쁨으로 맞이하고 초대하고 우리 사랑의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지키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 영아 유치부가 믿음으로 든든히 자랄 수 있도록 날마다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 귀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올려드린 예물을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능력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세요. 예물 드린 손길들 크신 사랑과 은혜로 날마다 풍성하게 채워주시고 언제나 하나님께 드림이 기쁨이 되는 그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영아부 유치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더 깊은 말씀 암송하는 시간이에요. 6월부터는 시편 1편 1절에서 6절 말씀을 암송하기로 했어요. 이번 달도 말씀으로 든든히 자라가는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암송해 볼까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죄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1편 1절에서 6절 말씀. 아멘.
영아부 유치부에서 알려드려요. 다음 주에도 영아 유치부는 영상으로 예배드립니다. 우리가 하루빨리 교회에서 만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한사랑 어린이교회 기도운동이 진행 중입니다. 우리가 다시 만날 때까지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해요. 부서 네이버 밴드에 매일 기도 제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린이교회 자녀들과 가정을 위해, 교사들과 사역자들을 위해, 우리 교회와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이 기도운동의 모든 부모님들, 친구들 꼭 함께 해주세요. 6월 말씀 암송이 시작되었습니다. 한 구절 말씀 암송은 잠언 4장 23절 말씀, 더 깊은 말씀 암송은 시편 1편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암송하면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이번 한 달도 열심히 신나게 암송해봐요. 주일 예배 후 주중에 한 번 이상은 가정 예배를 드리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가정 예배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모습을 밴드에도 올려주셔서 다른 가정들에게도 도전과 은혜를 나누어 주세요. 이번 주 예배 후속 활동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 상단에 나오는 카드를 클릭하시면 활동 영상으로 연결돼요. 영아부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그러면 다양한 찬양과 활동을 보실 수 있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일에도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우주보다 넓은 그 사랑 나도 전할래요.